해줘야 돼요.
그렇죠. 이게 심적으로 상당히 좀 말린 상황이죠. 오늘 경기 치르는 김유진 선수는 유리하거나 불리하거나 어떻게든 멋진 판단을 내리면서 조성호 선수 끌어내리고 있어요.
네, 이제 이렇게 되면 조성호 선수 이 머릿속이 이제 복잡해지는 건 내가 주도권을 잡았을 때 아슬아슬하게 이제 김유진 선수가 버티고 있는 그런 구도에서 또 암흑기사가 오겠지해서 또 그것만 생각하면 이제 위험해질 수 있어요. 상대가 뭐 김유진 선수라면 또 이번에도 암흑 선수 올릴 거야 라고 해서 관측선 뽑고 그리고 이제 광자포 지으려고 하면 그럴 때 그냥 관문인이 쥐어짜서 또 역으로 그냥 하던 대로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점들 때문에 조성호 선수는 쉽게 맞춰나갈 수가 이제 없게 되었습니다.
네, 판짝의 대가하면 김유진 선수죠.
김유진의 판짜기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암흑기사의 움직임 때문에 두 세트를 따냈는데 조성호 선수는 배를 불리면서 안정적인 선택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김유진이 상대방이 예측 못하는 타이밍에 암흑기사나 몰래멀티 같은 게 빛이 나는 선수라 사파의 정석이라는 얘기를 듣잖아요. 하지만 피지컬적인 싸움은 안 걸어주는 선수로 유명하거든요. 조성호 선수가 여기서 정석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되 상대보다 배를 조금만 더 불리게 되면 운영 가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네, 암기의 두 번의 그 심리전에 당하면서 조성호 선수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고비거든요. 상당히 좀 까다로운 상대이기 때문에 김유진 선수 제압하는 일이 쉽진 않아요. 하지만 상대 전적에서 앞서는 조성호 선수는요, 그 일을 해내야 됩니다.
네, 조성호 선수는 어제 경험을 통해서 이제 자신의 몸에 독을 품게 되었거든요.
큰 무대에서 격파해야 돼요.
그래서 그 독을 오늘 내뿜으려고 했는데 상대는 이미 독을 쓸 줄 아는 사람이야. 그래서 독으로 지금 안 먹히고 있어요. 조성호 선수는 어떻게든 오늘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이런 근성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서 뚫어낼 필요가 있겠고, 반대로 김유진 선수는 그냥 하던 대로 해도 충분해 보입니다.
네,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지금 빠진 조성호 선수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합니다.
2016 핫식스 GSL 시즌2 코드A.
3세트 대결 궤도조선소에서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
진에어 그린윙스 트랩.
더 강한 선수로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어려운 순간에 승리를 따내야 됩니다. 승리가 절실히 필요한 조성호 선수예요. 기회를 잡아야죠. 만들어야죠. 뚫고 나가야죠. 이에 맞서는 빨간색 프로토스 김유진 선수입니다.
진에어 그린윙스 SOS.
어려운 상황에서도 항상 최선의 판단을 내리는 김유진 선수예요.
네, 지금 이상한 플레이가 나왔어요.
오? 예, 지금 보죠. 여기 판짝이 들어갔습니다. 이번에요.
네,
자, 바로 화면으로.
지금 조성호 선수가 3가스 플레이를 시작했어요.
예. 네.
노관문 3가스.
오.
<laughs>
노관문 상태로 선투가스를 채취해 준 상태죠.
일로 와서
그러면서
그러면서
화면에는 안
가스러시.
와서 가스러시까지.
잡혔는데
나는 가스 왕이 될 거야.
예. 자, 뭔가 준비해왔습니다. 조성호 선수.
이거는
와.
오, 여기 견제까지.
빌드 제대로입니다.
오? 네.
네, 맞춤이에요.
이거
김유진 광물 마일리지 쌓고 있는데요.
예, <laughs> 그렇죠.
지금 김유진은 가장 정석적인 플레이에 치우쳐서 광전사 찍고 더블하는 것밖에 선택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조성호 선수는 two가스를 빠르게 채취한 만큼 가스 사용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물론 인공제어소가 늦기 때문에 김유진이 정찰을 하면서 맞춰갈 수는 있겠지만 선공을 조성호가 해준다는 게 큰 거예요.
네.
네. 가스통 3개 짓고 시작했어요.
야, 에너지가 곧 미래다.
조성호. 그렇죠. 가스에서 앞서 나가면은 승리를 따낼 수 있다. 그 계산하에 오늘 작전을 준비해가지고 나온 조성호 선수입니다.
네.
새 0대1로 뒤지기는 상황에서 승부수 띄웠어요.
와, 진짜 조성호 선수가 아니 어제 경기 준비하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그러면서도 오늘 김유진 선수를 상대로 어떤 빌드를 쓸까? 아니, 정리를 상당히 잘하고 나오긴 했어요.
네.
아, 그런데 이제 스코어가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겠죠.
솔직히 상대가 김유진만 아니었으면 조성호 선수가 오히려 스코어를 2대0으로 앞섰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생각을 고석현 선수가 어윤수 선수 상대로 할 때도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만큼 판짜기를 너무 잘해왔고 준비에 노력이 보여서 좀 아쉽습니다. 상대방이 너무 강력해요.
네.
<laughs> 김유진 선수가 어차피 남을 광물이라 생각을 하고 그냥 모이는 족족 뭔가 어디다 다 쓰곤 있는데 그래도 자꾸 400 넘으려고 해요.
<laughs> 넘었어요.
이게 조성호 선수가 뒷마당에 인공제어소 러시까지 해줬기 때문에 지금 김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꼬인다가 됐을 겁니다. 왜냐면 뒷마당의 수정탑부터 광전사가 먼저 붙어준 건 본진 쪽에 가스를 깨지
아.
어?
않고 멀티부터 짓겠다라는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모선에게 빠르니까 과충현 러시를 하겠다는 거죠?
모선핵? 네.
근데 오히려 이건 조성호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걸 손쉽게 막으면 엄청나게 유리해져요.
네. 그러니까 1, 2세트랑 상황이 반대됐어요. 김유진 선수는 초반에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초반에 조금이라도 이득을 챙기려고 욕심을 낼 텐데 그럼 이제 조성호 선수가 어떻게든 막는 것만으로도 점수를 딸 수 있다는 뜻이죠?
네. 수정탑 지금 파괴했고요. 위에 가서 그냥 기본 데미지로 일꾼을 공략하고 있는 김유진 선수예요.
아, 근데 이게 그래도 이거 끊어버려야죠.
오?
끊어버리면 이게 본인 수정탑도 막히는 바람에 모선핵이 없어요.
네.
과충전이 있었으면 이걸 훨씬 더 수월하게 막을 수 있었거든요. 그 부분은 아쉽지만 사도를 탐사정으로 감싸서 막았다라는 건 희소식입니다.
네. 오. 모선에게.
two가스 이게 아직도 들어가고 있잖아요.
<laughs>
이게 어떤 의미냐면 상대방 본진 정찰 용도도 되는 거예요. 테크를 못 탔는지 보여주고 있고 알고 있으니까 바로 우주관문 올려주잖아요.
네.
김유진이 한시 쪽에서 아직까지 귀환을 안 타는 걸 추적자로 알고 있는데 조성호가 예언자 나오자마자 달려가면 과충전의 에너지가 없습니다.
네.
네. 가스 채취를 뭐 일찌감치 했고요.
그래.
자, 그 이후에 관문을 올리는 선택.
근데 입구 쪽에 관문을 틀어막는 거는 최고의 판단까지는 아닙니다. 바로 왼쪽에 있는 수정탑을 깨주고 본진 우주관문에서 이제 테크 유닛이 나왔을 때 바로 트리플을 지어줄 준비까지 해줘야만 최고의 상황이 되는 거예요.
예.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보면서 맞춰나가는 김유진 선수죠.
네. 입구를 완전 틀어막았을 때 쓸 수 있는 권리는 딱 하나죠. 우관 대 우관 싸움이 되었을 때 불사조 싸움을 강제로 끌고 가면 그러면 이제 상대가 지상 병력을 아예 쓰질 못하니까 좀 이제 반대로 조성호 선수는 우관 유닛만 이제 양산할 수 있는 그런 이득을 볼 수 있는 건데, 대신에 이제 그런 플레이의 약점이 트리플 타이밍이 늦춰질 수밖에 없다는 점 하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건 현재 상황에 맞춰서 서로가 이제 상대의 생각을 빨리 읽고, 이게 또 워낙 서로가 연습했을 때 환경이 또 많이 있다 보니까 생각에 생각을 뛰어넘는 그런 그 선택을 많이 하잖아요.
네.
이건 정말 <laughs> 해석하기 어려운 그런 판단을 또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예언자를 먼저 생산한 조성호 선수고요. 김유진 선수도 나오죠?
조성호의 지금 판단은 최고입니다. 입구 쪽에 관문 짓던 것도 취소해버리면서 트리플 타이밍을 앞당겼거든요. 서로 간의 빌드 타이밍은 똑같아서 예언자가 먼저 들어가는 것도 조성호일 겁니다. 왜냐하면 테크가 그만큼 빨랐으니까 먼저 들어가서 피해를 입히고 본인이 준 피해보다 예언자의 피해를 덜 받으면 트리플이 빠르기 때문에 상황은 똑같아 보여도 차이가 엄청나지는 거예요.
네. 예언자 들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언자가 먼저
수정탑 사각 지역 있어요.
내려가서 여기서 몇 개?
오른쪽
필승!
한 개, 두 개, 세 개.
빈틈 있어요.
3개!
쫓아가서 더 죽일 수 있어요.
이거 약간
아, 수정탑 없는 곳.
셋, 넷,
delay가 좀 있었어요.
수정탑이 없는 곳.
다섯, 여섯!
오.
이제 김유진의 뒷마당 가는 저 예언자의
여섯, 일곱, 여덟.
자,
대처법만 보면 됩니다.
여덟.
그럼 몇 점?
자, 여기네. 저기는 8점이고요.
점, 3점, 4점,
자, 김유진의 점수는
4점,
5점,
자,
5점,
6,
8대5, 8대6,
6점에,
7,
8대7,
7점에,
8!
8대8.
아!
8점, 동점,
이러면 본진 쪽을
아!
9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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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점,
5, 8대9, 5,
9, 10, 11!
10점, 11점,
10, 11. 이야, 근데 잡히면 안 돼요.
아!
아, 살았어요. 5 또!
12점,
와!
근데 그래도 조성호는 트리플이 완성됩니다.
득점왕!
불멸자를 찍었고 김유진은 트리플을 이제 짓는다라는 건 탐사정 3기 정도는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조성호만 불사조를 빠르게 계속해서 모아줄 수 있다면 오히려 상황을 유리해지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피해를 입었지만 복구하는 능력에 달렸습니다.
그렇죠.
한 번 더!
자, 그렇다면 아, 오른쪽 사각지대.
자, 여기서 좀 만회하기 위해 두 개, 오른쪽 하나, 3점 추가.
하나 더! 오!
5.
똑같이 11kill? 이건 12kill이!
아.
아!
<laughs> 자, 이게 진짜 이게 같이 연습한다고 이게 플레이 내용에서 좀 느껴지네요. 티가 많이 나요.
네.
서로 앞서거니 뒤서거니.
근데 지금 조성호 선수는 불사조를 안 모았죠? 한 기만 찍고. 그럼 황혼의회 완성했나요? 아, 아직 황혼의회가 없다라는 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김유진은 불사조를 모아주고 있기 때문에 트리플이 늦더라도 다시 한 번의 견제가 되거든요. 근데 조성호는 점멸이 안 되면 불사조를 상대로 주도권을 못 잡아요. 그래서 점멸을 무조건 빠르게 눌러줘야 주도권을 오히려 빼앗고 팔가스도 빠르게 가져가는 건데 아직 그 타이밍이 구축을 못했죠?
네. 추가 연결체가 완성이 됐고 자원채취 들어가는 이제 김유진 선수입니다.
일단 근데 눈으로 확인한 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김유진 선수도 이제 역시 또 조심해야 될 게 김유진 선수의 탐사정 피해도 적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불사조를 뽑는다고 해도 또 이런 그 정보를 상대에게 또 내줬기 때문에 조성호 선수가 불사조 견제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면 추적자 이후에 집정관 콤보 이런 것들을 감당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정말 심플해졌습니다.
네.
김유진의 불사조에 투자한 만큼 조성호가 피해를 안 입으면 타이밍을 잡을 수 있어요. 점멸이 늦지만 집정관은 빨라요. 육가스가 빠르기 때문에. 그 타이밍 자체를 조성호가 준비를 할 텐데 김유진은 그런 불사조로 가서 무조건 피해를 입혀야 되는 거죠.
그렇죠. 불사조를 꽤 모았습니다. 자, 4기 추가로 지금 아래쪽에도 나오고요.
불사조의 할 일이 엄청나게 많아요.
네, 들어가
파수기부터!
오!
파수기만.
야!
와, 이거 근데 예상하고 온 거예요.
야.
지금쯤이면 저 바위를 때리고 있지 않을까?
네. 와.
그리고 지금 조성호의 눈은 굉장히 어둡습니다. 상대방의 관측선도 불사조로 김유진이 끊었기 때문에 시야가 아예 없어서 캄캄해요. 그냥 본인의 감대로 하고 있는데 김유진은 그런 거 가만 냅둘 선수 아니거든요.
네.
이거 불사조랑 예언자 뒷마당 같이 들어갈 때 조성호가 과충전 놓치지 말고 써야 됩니다.
자, 언제라도 들어갈 수 있는 체제. 네.
그리고 불사조가 계속 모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조성호 선수가 추적자의 비중을 높일 수 있으니까 김유진 선수는 일부러 불사조 생산을 멈췄죠?
오.
그리고 불멸자를 꾸준하게 눌러주면서 추적자 카운터를 준비하고 있고요.
오.
근데 조성호는 그거에 대한 카운터로 점멸 안 찍고 돌진광전사를 눌러준다라는 거, 서로 간의 심리전이 엄청
오. 네.
네, 생각을 읽고 있어요.
치열하죠. 어우, 이거
아니요.
판단이 정말 정확해요.
지금 김유진은 모릅니다. 돌진광전사 누르는 거 몰라요. 지금 조성호가 관문 늘려는 거 팔가스 쪽에 연결체를 짓기만 하고 나가는 거거든요. 김유진이 몰라서 불멸자를 또 찍으면 타이밍 생겨요.
네, 이거 그래서 만약에 거신 지금 준비하는 거라면 그러면 김유진 선수도 조성호 선수의 마음을 읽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거신 갈 것 같은 게 심시티를 저렇게 사실 안 하거든요.
아, 이거 보통이 아닌데요?
이게 돌진광전사 정말 맞춤형식 심시티인데,
네.
서로 마음의 눈을 지금 보고 있어요.
예, 서로를 좀 잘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겠지.
아니 서로 서로 너무 잘하니까 게임을
예.
넌 이렇게 할 것이야.
어두워도 맞춰가는 게 장난 아니네요.
그러니까요.
와.
꼭 내가 볼 필요가 있어?
예, 그 하던 아마 이렇게 할 거다.
네, 일란성 쌍둥이처럼 정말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나 봐요.
예.
거신 가죠.
오.
<laughs>
아, 이거 김유진 선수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조성호 선수 말고 주성욱 선수가 한번 바로 그 폭풍함 가서 카운터 쳐준 적 있잖아요.
네.
그때 그 기억 떠올려야 됩니다. 조성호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판단은 지금 팔가스를 깨주고 본인은 팔가스를 돌리면서 3대 신호 돌리는 거죠. 그래서 파수기의 정찰이 필요하죠.
네. 거신 준비하고 있어요. 자, 생산이 절반 정도 지금 완성이 됐고요. 사거리 업그레이드까지 진행하고 있는 김유진.
일단 조성호 선수 입장에서 상대 연결체 타이밍을 한번 늦췄기 때문에 여유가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거신을 준비한다는 정보를 입수하자마자 바로 폭풍함을 이제 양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생겼다 볼 수 있겠고요. 대신에 그게 이루어지려면 정찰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여기서 타이밍 잡아서 쥐어짜서 끝내겠다는 생각은 1, 2세트 때와 비슷한 결과를 또 볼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네.
끝내려는 판단이 나쁜 것까지는 아닌데 이전 세트의 김유진의 수비력 때문에 나빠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서 바로 함대 신호도 올라가네요.
정찰해보니까 또 머신이 있네.
거신의 네.
그리고 저 심시티 봤잖아요. 어? 이건 <laughs> 들어가면 진다.
네.
<laughs> 그 판단
큰일이 날 수 있겠구나.
보고 바로 뺐어요. 지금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장난 아니구나라고 본인도 느낄 겁니다.
아, 징그럽다라고.
거의 뭐 김유진 선수가 거북이 등껍질을 몸에 두르고 있는 것처럼, 네, 정말 내가 나가지 못해도 들어오지도 못하게 할 거야.
예. 성을 쌓아놨어요. 예.
자, 약간 그런 마음이 느껴지죠.
자, 한번 보고 난 이후에 함대 신호도 올리고 우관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조성호 선수의 병력 움직임이 너무 좋습니다. 이 불멸자 두 개 흘린 건 실수인데 지금 9시 지역 쪽에 주병력이 있잖아요. 김유진이 못 나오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타이밍을 나오게 되면 병력을 6시 쪽으로 오른쪽으로 삥 둘러서 나가줘야 됩니다.
네.
폭풍함이 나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줘야 되는 유닛이 이 지금 주된 병력이에요.
예.
아, 불멸자 뚝이 따로 있는 거 보자마자 그럼 한번 주력 병력 잡아볼까 싶은 마음에 김유진 선수가 출동한 거거든요. 근데 조성호 선수와 이 병력 자, 잘 갈무리해서 넓게만 자리 잡으면 또 싸워볼만 합니다.
야!
네, 바로 잘라 들어가서 싸웁니까 이번에요?
어? 근데 이러면 조성호도 싸울 생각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지금 거신.
근데 당장은 저 거신 4개의 화력 무시 못합니다.
그렇죠. 이제 불멸자가 합류를 했습니다.
근데 조성호도 싸울 생각 있어요. 불멸자 분광기에 태워서 거신에 내려줘야죠.
네. 그냥 내리고 여기서 데미지 가하고 있습니다.
불멸자.
집정관.
와!
아니, 불멸자가 지금 광자사 때려서는 화력이 안 나와요.
네, 그냥 여기서 지금 불멸자 두 개가 따로 합류했거든요.
그렇죠?
불멸자 그리고 거신
좀 시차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1.4 해줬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잖아요. 이거 쭉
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빼서 폭풍함 기다려야 돼요.
폭풍함 곧 나와요. 곧 있으면 나와요.
이제 두 개 나와요.
나올 때까지, 두 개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김유진의 추적자도 많지 않아서 폭풍함이 나오면 김유진 선수는 뺄 생각을 좀 해야 될 수 있습니다.
폭풍함만 나오면 됩니다.
네, 자, 여기 건물 깨로 지금 들어가는데요. 그냥
나왔어요.
나왔어요.
폭풍 하나 나오고 그냥 뭐라도 여기서 어떤 선택합니까? 뺍니까?
밀어붙이겠다.
깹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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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깹니까?
조성호는 앞마당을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병력 소비하면 안 됩니다.
예.
왜냐면 김유진도 팔가스가 늦기 때문에 다시 한번 폭풍함으로 거신 잡아주고 추격전.
그럼 추격 준비, 추격 준비. 네, 연결체가 깨지더라도 추격을 준비해야 돼요.
우선은 빼요. 좀 어느 정도 때려놓고.
그대로 살려보내는 건 조성호 선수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잡아먹을 생각인 거죠.
자, 이번에 거신 하나씩.
거신 1.4하고.
근데 또 김유진 선수 조심해야 될 건 이제 거신 다 죽고 나서는 또 정병교전 어렵습니다.
네.
거신 어느 정도 살려야 돼요.
지금 4개 중에 한 개가 터졌고요.
그리고 김유진이 상대방의 폭풍함 보자마자 추적자 찍었는데 전멸 안 된 추적자라 폭풍함 못 잡거든요.
저 곧 있으면 공사업 돼요 이제.
네. 오.
그래서 거신만 다 잡으면 돌진광전사가 모두 다 정리합니다.
네.
그리고 앞마당 지역 쪽에서 조성호가 탐사정이 잡혔어도 본진 광물이 말랐기 때문에 본진 쪽에 있는 탐사정, 뒷마당에 있는 탐사정 트리플 지역 쪽으로 옮겨주면 최적화는 끝나요.
네, 연결체도 또 안 깨졌고요.
네. 자원 채취하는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김유진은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왜냐면 폭풍함을 프로토스가 갖췄는데 따라가는 플레이가 되게 되면 팔가스가 늦는 김유진이 불리해지거든요. 그 전에 조합에서 조금이라도 앞설 수 있을 때
오,
네.
한 번의 타이밍을 주고 끝내겠다는 거죠.
점멸 개발. 이제 마무리가 좀 되고.
오, 조성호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예.
광전사와 폭풍함 머리 위에 서 있을 때 홀드해두고 가만히 예언자 개시만 걸어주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필요한 유닛은 조성호 선수에겐 관측선과 예언자죠. 또 다른 변수를 전혀 주지 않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병력은 충분하게 나왔고요.
그렇죠.
조합도 괜찮기 때문에 이제 받쳐주는 유닛만 조금만 나와주면 조성호 선수의 조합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네.
이러면서 조성호 5시에 돌린 게 병력인가요? 오! 이게 최고입니다. 센터 나갈 필요 없이 수비하면서 6시 지역 쪽에 피해를 입히는 순간 김유진은 올인성 플레이로 한방병력이 올라오거든요.
그렇죠.
그거 막으면 되는 거 아니까.
폭포함이 지금 5개나 지금 갇혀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예언자 나왔고요. 이건 조성호 선수가 양동작전 쓰겠다는 겁니다. 광전사 흔들어주고 정면 병력 파고들고
예.
여기서 개시 한번 걸어주고
대시 걸어주면
자, 위로 들어서서.
사거리 싸움. 아! 괜찮아요. 그래도 폭풍함이 쌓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6시만 깨면 돼요.
야! 광전사 돌려주면서 추가 피해주고 있습니다. 6시.
이러면 김유진 선수도 고민되죠.
네, 바로 그냥 귀환 선택하네요.
아!
여기 지켜야 되겠다 판단하에.
조성호 이러면 멀티 하나 더 가져가야죠.
예.
11시에 연결체 하나 더 가져가고 광전사 잡힌 만큼 가스유닛 집정관과 불멸자로 조합해주면 상황은 점점 더 유리해지고 굳히기가 되는 겁니다.
야, 이거 끝내겠다는 생각이죠, 조성호 선수.
병력 갖추고 내려오는 조성호 선수예요.
네, 괜히 시간 줘서 상대가 좀 이제 대비하기 전에 폭풍함에 가장 셀 때 싸우자.
갈무리해서 내려옵니다.
그게 지금이니까.
네.
네, 추적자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집정관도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 김유진 선수의 저 대공 유닛들 관리 잘 해줘야 됩니다.
뒤 잡고 지금 들어갑니다. 앞점멸 나왔죠.
추적자의 앞점멸로 폭풍함 1.4는 간지럽습니다.
네.
근데
자, 이거는 좀 조합을 좀 깨놔야 되거든요.
한방병력의 싸움에서 폭풍함은 사라져야
자,
폭풍함, 폭풍함.
돼요.
뒤 잡을 수 있으면 네, 방금 조성호 선수가 점멸 추적자 1.4를 못했거든요.
뒤잡혀요, 뒤잡혀요. 아! 집정관이 안 무너지고 있습니다. 뒤에.
그리고 김유진이 잘해주는 건
대공 유닛 관리.
추가 병력 또 나와요.
거신 1.4 들어가면 분광기에 태워주는 컨트롤 하니까.
네.
자, 앞점멸 5 타이밍 좋아요.
점수 하나씩. 와, 이거 잡아내나요?
이거 폭풍함만 다
아니 이걸 잡으면
와!
잡으면
조성호가 아니 실수한 게 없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요.
와,
아, 불멸자도 무너집니다. 한 번에 타이밍 내려왔습니다. 오히려 뒷담이 잡히면서 믿었던 폭풍함이 터졌어요.
네, 이거 김유진 선수가 상대의 병력 움직임을 정확하게 읽고 조성호 선수의 불멸자가 나의 광전사를 때리고 있고 그리고 앞점멸을 해도 전혀 불멸자에게 타격이 들어가지 않는 그 위치에다가 정확하게 점멸을 타서 폭풍함을 1.4를 했기 때문에 조성호 선수 어떻게 손쓸 방법이 없었죠.
네. 자, 위로 들어갑니다.
솔직히 굳히는 건 11시에 연결체 짓고 난 이후에 광전사 돌리면서 집정관 계속해서 추가해서 200 갖춘 다음 내려가는 거였거든요. 하지만 조성호가 그 타이밍에 내려갔어도 타이밍이 나쁜 게 절대 아니었어요. 서로 간의 병력 조합 똑같고 폭풍함으로 이득을 거뒀는데 내려가서 싸움에서 완패를 하는 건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네.
김유진은 그걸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예, 상성이 밀리는 상황을 싸움으로 극복한 김유진 선수예요.
네, 그리고 한편으로 폭풍함이 있는 쪽은 길게 싸워 이득을 봅니다. 원거리에서 툭툭 때려주면서 최대한 상대 조합을 깨야 센데 김유진 선수가 바로 또 급습을 해버리니까 폭풍함의 그 장점을 살릴 수가 없었죠.
네. 이 조합을 지금 어떻게든 막아내야 좀 기회가 생기는 건데요.
와, 근데 진짜 김유진 잘 싸우네요.
확장기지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저게
예, 싸움에서 그 집중력.
이게 오히려 정말 놀라운 게 상대 폭풍함 때문에 추적자만 찍었으면 졌을 거예요. 오히려 광전사의 비중을 올리면서 폭풍함의 존재감이 거의 없어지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교전 결과를 만들 수 있었던 거죠.
네. 그렇죠. 거기다 늘렸던 집정관의 그 힘, 압도적인 힘.
그래서 암흑기사를 한번 초대박, 한 번에 초대박, 한 번에 초대박.
다 잡아내는 모습. 아, 뒤에 관측선.
아, 불멸자.
거기다 불멸자.
자신이 많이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고 있죠.
예. 그렇죠. 자신만이 쓰는 작전이라는 걸 보여준 듯이. 자, 여기서 내려오는 암흑기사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주력 병력이 무너지네요.
집정관이.
밀러갑니다. 밀러가 더 많아요, 병력이 김유진이.
사파 그 자체가 돼버리니까 기본기도 정파와 차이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이 싸움의 힘, 거기다 유연성, 그리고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그 작전까지 김유진 선수 어떻게 이깁니까?
네, 김유진 선수가 기본기가 없어서 사파스럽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내가 원하니까, 내가 그게 좋으니까 그렇게 그래서 하는 거지 교전 능력 이런 게 절대 나쁘지 않은 게 김유진 선수죠.
네, 김유진 선수의 이 강력한 힘 조합 앞에 조성호 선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실 조성호가 실수한 게 없는데 김유진이 그 이상의 것을 보여주니까
네,
네.
정말 오늘 조성호 선수 아니 1,
압도적인 패배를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요.
와,
3세트 다 이길 수 있는 경기였어요.
체제
GG.
GG.
오늘 준비한 조성호 선수에게 완벽한 판짜기는 김유진 선수가 격파하고 승리를 따냅니다.
네, 정말 상대도 99점짜리 플레이를 잘해줬는데 김유진 선수가 100점짜리 플레이를 해버리면 이게 방법이 없는 겁니다. 조성호 선수는 어제
네.